저희 팀은 껍데기는 와라 팀입니다. 저희 팀은 나이비스라는 이제 에스엠 엔터테인먼트의 버추얼 아티스트와 같이 협업하여 어, 인터랙티브 미디어 전시를 꾸미게 되었습니다. 이 전시를 기획을 사실 처음부터 한 만큼 전시 공간 선정이라던가 어떤 이 방마다의 꾸며낸 어떤 컨셉, 그리고 이 주제를 디벨롭을 많이 시켰어요.
각 방마다 이제 돌아다니면서 체험할 수 있는 어, 전시라는 게 가장 큰 특징인데요. 일단 첫 번째 방과 두 번째 방과 세 번째 방 약간 각기 다른 매력을 갖고 있거든요. 일 번 방의 경우는 어, 맨 처음 디지털 세계가 뭔가 시작되는 초기 단계? 그런 것들을 상상하면서 만들었습니다. 두 번째 방 같은 경우는 이제 픽셀로 된 도시를 배경으로 좀 더 디지털이 이제 막 시작된 단계의 세계? 그런 것들을 상상하며 만들었고, 세 번째 단계에서는 우리의 현재와 가까운 그리고 좀 미래적인 느낌으로 가기 위해서 사이버펑크적인 그런 느낌이라든가 아니면은 좀 더 미래적인 느낌? 어, 그런 거를 조금 더 신경 써서 하려고 했습니다. 저희가 생각하기에는 가상세계라는 게 가상뿐만이 아니라 어쨌든 그 안에서도 역사와 시간이 남-, 담겨 있고 거기에서도 취향이나 가치관 같은 것들이 발현될 수 있다고 생각해서 저희는 어떤 캐릭터를 중점적으로 그거를 좀 더 인간화하려고 했던 거를 보여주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.